안녕하세요 여러분, 림제이 게임 채널의 림제이입니다. Genesis2 새로운 생물종들이 많이 있습니다. 굉장히 매력적인 애들이 많은데요. 그 생물종 중에 오늘은 쉐도우메인 tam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쉐도우메인을 지금 taming 하려고 하는데요. 쉐도우메인이 taming을 하려면 통발 갖다가 물고기를 일단 잡아오고요. 통발을 먼저 저렇게 물속에 깔아 놓습니다. 깔아 놓고 이 통발 옆쪽에 있으면 피라냐들이 옵니다. 이렇게 오죠? 피라냐 오죠? 이렇게 왔을 때 통발을 회수를 하게 되면 채워진 통발이라고 해서 바로 물고기가 들어간 통발을 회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통발 갖다가 물고기를 일단 잡아오고요. 여기 아크 시간으로 12시에 이 친구한테 가면 이 친구가 잔다고 합니다. 그때 가서 이걸 먹이면 되는데 지금 이미 실패한 것 같은데, 이거 뭔 상관이야. 자질 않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. 저 깡패네 저 새끼. 근데 길리슈트를 입고 가도 저렇게 난리 부르스를 치는데.
그거.
어?
저 돌아 앉았다, 앉았다.
됐다. 뭐 되라. 앉았어요. 앉았어. 앉았어.
雷の呼吸一の型。
아!
霹靂一閃。
아, 까비.
이를 뜨자마자 바로 쳐 일어납니다. 그래갖고 그 이 활성화됐던 게 바로 없어졌어요. 너 참 힘들구나. 아구창 아구창.
霹靂一閃。
자, 여러분 누워있어요. 지금 누워있어요.
누워있어.
응, 그 사람 못 참고 갔다고 한다.
안 줘줘? 안 먹어. 여러분 왜 안 먹어?
아, 진짜 소방청아 백호야.
누워있는데?
아, 림제이님한테 삼엽충 들어있는 그걸 주면 어떡해.
아, 진짜 기회를 또 날렸냐. 와, 진짜.
어,
야, 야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어! 먹였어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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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
어디야?
오, 오, 눈다. 두 번.
오,
마지막 한 번, 마지막 한 번.
와, 드디어 한다. 야, 삼엽충 등신.
아니, 뭐야, 시간 상관없었네.
삼엽충 등신까지 마무리 짓고 이제 되는 거다.
뭐야?
아니, 야, 이 taming이 왜 이렇게 어려워요, Genesis2.
에,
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
제발.
데키데키 센.
야!
난장이 아니라 이신형인데.
雷の呼吸一の型。
자.
霹靂一閃。
와, 야, 와, 광역기네?
이건 다른 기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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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속 무슨 일이고? 야, 이거 전투형이네.
오, 승기 탐색할 수 있다.
어?
맞아, 그 두 명이야.
와, 이거 레전드 아니냐? 어, 있다, 있다. 와, 얘 이쁘다.
응, 맞지.
아, 나 걸렸네. 아!
어, 부모레한테 다가간다.
야! 두 마리!
연어.
아, 씨.
아이, 미치.